옆 사람하고 인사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잘 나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본문에 나오는 가인과 아벨은 아담과 하와의 두 아들들입니다. 가인은 농사 짓는 사람이었다라고 말하고 아벨은 양을 치는 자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창세기 사 장 일 절 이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아담이 그의 아내와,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아멘. 아벨은 양을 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 짓는 자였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에 보면은 가인은 땅의 소산을 삼아서 하나님 앞에 어 이제 제사를 드렸고 아벨은 양의 첫 새끼로 그리고 그의 기름으로 제사를 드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아벨의 제물은 받아주셨지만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습니다. 본문을 다시 한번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사 장 삼 절부터 오 절 천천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아멘. 여기서 받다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 받다라는 것은 히브리어로 샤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응시하다, 자세히 보다, 눈여겨보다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를 응시하시고 자세히 보시고 눈여겨보셨다라는 의미입니다. 반대로 받지 아니하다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샤에 로라는 절대 부정사가 붙습니다. 그래서 로샤가 되는 것이죠. 이 말은 결코 받지 아니한다, 절대로 받지 아니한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가인의 제사를 단순히 그냥 받지 않으신 것이 아니라 결코 너의 제사를 받지 아니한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절대로 내가 드린 이 따위의 제사는 내가 받지 아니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드리는 예배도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믿음의 제사가 되어야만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보시고 하나님께서 너희가 드리는 이 따위 예배는 내가 받을 수가 없다라고 말한다면 얼마나 두렵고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그러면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왜 아벨의 제사는 눈여겨보시면서 그 제사를 받으셨는데 가인의 제사는 결코 받지 아니한다라고 말씀하셨는지, 이들의 제사의 차이점은 무엇인지 알아보면서 오늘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믿음의 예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제사를 드리는 자의 중심의 차이입니다. 삼 절에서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라고 말씀하고 있고, 사 절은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의 기름으로 드렸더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말은 별 차이를 느끼지 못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원어를 살펴보면은 어순의 차이가 있다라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삼 절은 드렸다 가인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사 절은 아벨이 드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 절에서는 아벨을 더욱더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은 가인은 제물을 드릴 때가 되어서 그냥 드린 것이고, 아벨은 제사를 드리되 사모하면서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가인은 형식적으로 제사를 드린 반면에 아벨은 그 마음을 다해서 제사를 준비하고 드렸던 것입니다. 가인은 형식적으로 의무적으로 제사를 드렸지만 아벨은 그의 중심에 신령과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습니다. 하나님은 아벨, 아벨의 마음과 자세, 그의 중심을 눈여겨보신 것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가인과 아벨의 제사는 별 차이점이 없어 보입니다. 그냥 똑같아 보입니다. 그러나 그의 마음은, 그의 중심에는 분명히 차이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겉모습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의 중심을 보신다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가 형식적으로 예배를 드리는지 아니면 우리의 중심의 마음을 다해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하나님께서는 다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마지못해 여기에 와서 앉아 있는지 아니면 정말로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다 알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똑같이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어떤 사람은 마지못해 나와서 앉아 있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체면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나와 있는 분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누군가의 강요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끌려 나와 있는 분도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런 사람들은 어떻겠습니까? 예배 시간이 너무나 지루하고 길게만 느껴질 것입니다. 설교가 너무나 길고 지루하게만 느껴질 것입니다. 그래서 자꾸만 딴 생각을 하게 되고 자꾸만 딴 짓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예배에 대한 기대감으로, 예배에 대한 기쁨을 가지고 예배를 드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오늘 목사님께서 하나님의 어떠한 말씀을 우리에게 대언해 주실까? 그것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대감을 가지고 주일이 기다려지고 말씀을 받을 준비와 은혜 받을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중심을 보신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우리의 몸의 중심인 허리와 배꼽을 보신다, 그런 의미는 절대로 아닐 것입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장 칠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겉모습을 바라다 봅니다. 사람의 외모를 중요시 여기고 겉에 보이는 모습을 중요시 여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외모를 보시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 중심을 보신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 마음을 다해서 예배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냥 형식적으로 드려지는 예배가 아니라 정말로 우리의 중심의 마음을 다해서 주님 앞에 드려지는 그런 신령과 진심으로 드리는 그런 예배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두 번째로 정성의 차이가 있습니다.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드렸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아벨은 양의 첫 새끼와 그의 기름으로 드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첫 새끼라는 것은 최상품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가인은 농산물 중에서 그냥 아무거나 가져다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린 것입니다. 그러나 아벨은 첫 새끼, 즉 최상품, 최고의 것을 선별하여서 하나님 앞에 가져다가 제사를 드린 것입니다. 똑같은 곡식을 드려도 정성이 있는 것과 정성이 없는 것은 다른 것입니다. 똑같은 예물을 드려도 정성이 들어간 예물과 그렇지 않은 예물은 완전히 다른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선물을 받아도 어떻습니까? 정성이 들어간 선물을 받았을 때와 그렇지 못한 그냥 마지못해서 준 그런 선물을 받았을 때는 기분이 다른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가 먹다가 먹다가 남은 음식을 주는 사람도 있습니다. 처리하기 곤란한 물건을 인심 쓰듯이 다른 사람에게 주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쓰레기 처리하듯이 상대방이 쓰지도 못하고 먹지도 못할 그런 음식을 선심 쓰듯이 주는 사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선물이라는 것은 그렇게 쉽게 생각해서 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선물은 선물 받는 사람이 정말로 이 선물을 받고 유용하게 사용할 것인지, 그 선물을 받았을 때 얼마나 이것을 보면서 기뻐할 것인지 그것을 생각해서 선물을 선택해서 줘야 하는 것입니다. 그냥 아무거나 집에서 쓰다 남은 것 그냥 갖다 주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오히려 선물 받은 사람도 기분이 아주 안 좋아지고 선물을 주는 사람도 주고도 욕을 먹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선물을 줄 때는 그 사람의 입장에서 조금 더 깊이 있게 생각하고 어떤 것을 주었을 때 이 사람이 정말로 좋아하고 기뻐할까 고민한 가운데 선물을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그런 고민 자체가, 고민을 했다는 것 그 자체가 정성이 들어갔다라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더욱더 기쁘게 하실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더욱더 영광을 돌려드리는 그런 예물이 되고 예배가 될까 고민하면서 드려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 어떻게 예배해야 할까요? 부부싸움을 하고 와서나 또 자녀들과 부모님과 속상한 일이 있고 나서 마지못해 예배를 드린다면 그 예배가 온전히 드려지는 예배가 되겠습니까? 속상한 일이 있고 나서 드려지는 예배는 온전하게 드려지는 예배가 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온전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먼저는 기도로 준비해야 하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우리의 모든 환경까지도 철저하게 준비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인색한 것, 정성이 없는 것, 억지로 드려지는 것은 받지 않으십니다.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쁜 마음을 가지고 첫 것을 드릴 때 하나님은 기쁨으로 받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아멘. 인색한 것이나 억지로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아주셨습니다. 본문 사 절과 오 절에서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단지 제물만을 받으시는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이 뭐가 부족해서 제물을 받으시겠습니까? 그 사람 자체를 받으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의 물질만 받으시지 않고 우리들 자체 한 사람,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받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배를 드리는 우리들 자신이 산 제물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믿음의 차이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은 가인과 아벨이 드린 제사에 대한 설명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시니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아멘. 여기서 믿음으로 드렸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것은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제사를 통해서 자신의 죄가 사해질 것을 믿고 그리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됨을 믿음으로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배를 드릴 때 믿음으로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가지고 예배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서 나의 모든 죄가 깨끗하게 사하여졌다라는 것을 믿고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이길수 씨가 쓴 내게 너무 예쁜 당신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서 남편은 식물인간이 된 아내를 생각하면서 이렇게 고백하였습니다. 믿음이란 사랑만큼 중요한 것이다. 아내는 내게 어떤 순간에도 믿을 수 있는 사람이었다. 믿을 수 있으니 의지할 수도 있었다. 아무리 화를 내고 다투는 일이 있더라도 서로에 대한 믿음 하나만은 언제나 변함이 없었다. 그 믿음 한 가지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했다. 살아보니 정말로 그랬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은 사랑의 가장 든든한 기초입니다. 믿음 없는 사랑은 조금만 흔들려도 이내 무너져 내리게 되어 있습니다. 믿음은 사랑의 가장 아름다운 열매입니다. 사랑에 믿음이 더해지면 아름다움도 더해지는 것입니다. 사랑과 믿음으로 함께 걸어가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정말로 행복한 사람입니다.
이처럼 가정에서의 믿음과 부부간의 믿음은 정말로 중요합니다. 마찬가지로 신자들은 하나님의 신자들의 하나님에 대한 믿음은 더더욱 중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로마서 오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과 화평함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그 은혜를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사랑과 믿음으로 함께 걸어가는 사람이 있다면 정말로 행복한 사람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물며 예수님과 날마다 함께 동행하는 사람은 얼마나 큰 행복을 누리는 사람이겠습니까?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사람은 가인의 제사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아벨의 제사를 드리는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가 똑같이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가인의 제사를 드리는 사람도 있고 아벨의 제사를 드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 시간 형식적으로 율법적으로 앉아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반대로 감사한 마음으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그런 사람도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아벨의 제사를 드리기를 원하십니다. 매 시간 시간마다 신령과 진심으로 예배드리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들과 날마다 동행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먼저 여러분 자신을 드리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는 그 무엇보다도 너희들을 원한다. 너희 중심을 원한다. 너희 마음을 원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가 첫 열매, 즉 최고의 것, 최상의 것을 드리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정성을 다해 믿음으로 드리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예배 중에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예배를 얼마나 많이 드리셨습니까? 우리의 예배 가운데 하나님이 주목하실 만한 예배가 얼마나 있었느냐라는 말입니다. 저는 개척을 시작하면서 그 무엇보다도 예배를 소중하게 생각하고 신령과 진심으로 예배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자라는 다짐을 했습니다.
이곳에서뿐만 아니라 교회, 한국에서 개척교회를 할 때도 똑같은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그럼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은혜로운 예배를 드릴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아, 예배 전에 목사가 강대상에서 기도하면서 깊이 있게 기도하면서 예배를 준비하고 시작하자라는 그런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국에서 교회를 할 때나 지금도 마찬가지로 예배 전에 어디 돌아다니지 않고 성도들과 인사 나누지 않고 그냥 강대상에서 조용히 성경을 읽고 또 깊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그렇게 예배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목사만 그렇게 하기를 원하지 않는다라는 사실입니다. 목사뿐 아니라 모든 교인들이 예배 전에 최소한 십 분 전에는 자기 자리에 앉아서 조용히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대화를 나누면서 그렇게 예배를 시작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안내를 보시거나 또 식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해야 할 일들을 당연히 해야 하겠죠. 그렇지만은 그 외에 다른 모든 성도들은 잡담하거나 어디 돌아다니거나 하지 마시고 조용히 기도하면서 예배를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반갑게 만나서 얘기하고 싶은 것도 많고 대화 나누고 싶은 것도 너무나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배 전에는 기도로 준비하고 예배가 끝난 다음에 얼마든지 충분히 대화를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예배 가운데 더 큰 은총이 임하게 되고 놀라운 하나님의 복이 우리 모든 교회 성도들에게 임하게 될 것입니다. 그럴 때 더욱더 은혜롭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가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아벨의 예배가 회복되어야 합니다. 억지로 드리는 예배나 인색함으로가 아닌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쁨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를 우리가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를 찾고 계십니다. 그런 사람을 주목하십니다. 예배 전에 기도로 준비하고 뜨겁게 찬양하고 말씀 받기에 집중하는 사람들을 찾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의 예배를 받아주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아까 읽었는데 다시 한번 읽고 오늘 설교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천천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하나님 앞에 날마다 영과 진리로 믿음으로 예배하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랑 얼마나 아까 드렸던 찬양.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가인과 아벨의 제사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에게 믿음으로 드리는 예배가 무엇인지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가 영과 진리로 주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겉모습이 아니라 중심을 드리게 하시고 내가 드릴 수 있는 최상품의 예물과 예배를 드릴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로 예배를 준비하게 하시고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날마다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찬송.